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이는 처음 뵙겠습니다. 설날에 태어난 눈처럼 하얀 P.O.P의 토끼 설이라옵니다. 네, 여러분. 아직 제가 누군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럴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 빠밤! 이 단어들은 저를 대표하는 세 가지 키워드인데요. 먼저 첫 번째, 찹쌀떡입니다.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찹쌀떡을 닮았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요. 이 하얀 피부와 말랑거리는 이 볼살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토끼입니다. 네, 제가 앞니가 토끼 이빨이라서 많은 분들께서 토끼를 닮았다고 해주시더라고요. 닮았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간 백과사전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찹쌀떡처럼 맹하게 생긴 얼굴과는 다르게 팀에서 인간 백과사전, 브레인, 그리고 멘트 자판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뉴질랜드에서 살다 온 적이 있어서 영어를 조금 할 줄 아는데요. 해외에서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Hi guys, my name is Seol, which means snow in Korean. And I'm really, really looking forward to meet you guys. So please wait for us and see you soon. Love you! 네, 이제 저에 대해서 조금은 알게 되셨을 텐데 저는 오늘 보여드린 모습들 말고도 아직 보여드리지 못한 모습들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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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있는 친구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P.O.P의 토끼 설이었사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설 기억해 주세요.